네, 65페이지 들어왔습니다. 자, 다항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첫 번째 문제부터 바라볼까요? 첫 번째 딱 바라보면은 2를 집어넣으면 뭐라고 나와 있어? 2가 된다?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 2를 집어넣으면은 2가 되니까 요 점을 지난다 이런 거야. Fx는 1,2를 지나요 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요걸 봐봐. f'1이 3이야. 요 1에서의 기울기가 얼마라고? 요게 3이라고. 그러니까 요때 요거를 갖다 확대시켜 보면 기울기가 3이야. 근데 나는 이걸 이렇게 쓸 수도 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고 쓸 수도 있어. 그냥 이렇게 기울기가 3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어. 어차피 이런 건 이제 fx를 어떻게 물어본 거냐면 이런 형태로 물어본 거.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잖아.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그래프를 얘기하는 거야. 바로 이런 것들. 즉 1,2를 지나고 기울기가 1,2에서의 기울기가 3이 되는 이런 그래프예요. 근데 여기 있는 애가 뭐가 되든 상관이 있어 없어? 없잖아. 물어본 질문은 바로 요 점에서의 상태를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 제가 주어진 바로 얘가 요 점에서의 상태. 이거 이외에 다른 걸 준 게 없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돼? 그러니까 이건 좀 심하게 얘기하면 말이야. 이 fx를 갖다가 이거는 이제 물론 이제 이렇게 풀란 얘기는 아니지만 fx를 여기서 봐. 이렇게 되면 요 점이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3x 마이너스 1, 이 fx를 3x 마이너스 1로 잡고 여기다가 다 집어넣고 풀어도 답이 다 나온다? 답이 다 나온다고. 그대로 나온단 말이야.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자, 그렇게 된대. 이거 진짜 한번 해볼까? 이렇게 3x 플러스 1로 한번 해보자고. 심심하니까. Fx가 있습니다. Fx를 뭐로 설정했냐면은 3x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설정을 했다라고 치면 3x 마이너스 1로 설정한 이유가 뭐야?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가장 단순한 그래프. 이렇게 생각해봤어. 이거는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은 이렇게 푸는 게 아닌데 고3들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해도 된단 말이죠. 일단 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서 집어넣어봐. 요걸 집어넣어보라고. F에 x의 세제곱, f에 x의 세제곱은 어떻게 쓰냐면은 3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애가 들어오면 3배하고 빼기 1을 해라. 얘잖아. 빼기. 그 다음에 여기다 1, 여기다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얼마야? 2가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 분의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limit x가 1로 갈 때, 그러니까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3. 이거는 뭐야? 마이너스 3이니까 3으로 묶어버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 그래 얘가 뭐가 되겠어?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3에 x-1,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쓰잖아. 짠짠 날라가 버리고 됐어? Limit x가 1로 가니까 얘가 0으로 접근, 0 아니야. 0으로 접근하고 얘도 0으로 접근하니까 약분시켜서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 1, 1, 1 집어넣으면 3이네. 3, 3 정답 9. 그래서 풀이가 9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답이 그냥 100% 9인데 그러니까 급할 때 뭔가 이렇게 함수를 제시한 상태에서 물어보면 그냥 이렇게 표현해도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거고요. 물론 이제 우리는 그렇게 풀지는 않죠. 그렇게 풀지 않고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푼다고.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요거 자체에서 내가 좀 말을 좀 길게 하고 있는데 어떤 그래프가 예를 들면 뭐 이런 그래프가 있다라고 치면 여기서 기울기가 이제 3이 되는 이 y는 fx라는 그래프라고 치면 요 점이 얼마냐면 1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얼마큼 가냐면 얼마큼 가겠어? X의 세제곱만큼 가는 거야. 아, x의 세, 아, 아니, x의 세제곱 아님, x의 세제곱 아님. 여기가 x의 세제곱이야. X의 세제곱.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림이 좀 덜 이쁘네. 그림이 덜 이뻐. 자, 대충 봅시다. 이렇게 됐을 때 요 점의 좌표가 x의 세제곱이야. 그러면 요렇게 됐을 때 얘는 y는 fx라는 그래프니까 얘는 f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x의 세제곱이 들어갔으니까 요렇게 들어가니까 얘가 뭐가 되냐면 f의 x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가로의 증가분, 가로, 세로의 증가분, 걔를 뭐라고 불러? 기울기라고 부르잖아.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해버려? 축소시켜. 그래서 얘가 어디로 들어와? 1로 들어가. 그럼 얘가 1로 들어가면 x의 증가분도 작아지고 y의 증가분도 작아지니까 결국은 바로 요 점에서의 기울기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제 미분 아니겠어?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 요거 그대로 여기서부터 요걸 빼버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분의 그 다음에 이거는 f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f의 1 이렇게 쓰고 그리고 나서 limit x의 세제곱이 1로 가는데 여기 봐봐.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되는 거나 즉 x의 세제곱이 1로 가는 거나 x의 세제곱이 1로 가는 거나 x가 1로 가는 거나 어차피 똑같은 개념인데 지금 책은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만들어 버려? 얘는 얘의 이름이 뭐냐고. 자, 얘의 이름이 뭐냐고. 얘의 이름이. 얘 이름이 뭐냐고. 얘 이름이 f의 1에서의 기울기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놓지 않고 우리가 얘를 어떻게 놓겠어? 당연히 x-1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놓겠지요. 여기까지 돼? 그리고 끝나버린 거야. 뭐가? 지금 우리한테 준 거는 요만큼을 줬잖아. 요만큼을.
돼? 우리한테는 요만큼을 주고 얘가 뭐냐라고 물어본 거야. 지금 요만큼을 준 거란 말이야. 결론. 결론. 자, 필요한 게 뭐다? 필요한 게 요렇게 됐을 때 limit x가 1로 갔을 때 x-1 그 다음에 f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f의 1이면 여기다 뭘 써야 돼? 얘를 뭐로 만들어주고 싶어? x세제곱 마이너스 1의 형태로 만들어주고 싶어. 그러니까 어떻게 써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써주는 거야. 여기다만 썼어. 미안해요. 줬다가 뺏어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원본의 훼손이 없잖아. 그리고 얘가 뭐야? 이 전체가 f prime 1 곱하기 거기다가 limit x가 1로 가니까 1, 1, 1 집어넣으니까 곱하기 3이 되는 거잖아. 3. 그게 얼마가 되는? 근데 얘가 얼마야? 3이잖아. 그 3, 3, 9. 답이 9가 되는 거야. 지금 똑같은 얘기를 말을 계속 많이 한 거야. 처음 하는 입장에서 우리가 이걸 바라보니까 네, 많이 한 겁니다. 다음 두 번째는 뭐가 되느냐? 여기 봐봐. 이걸 딱 보는 순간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면 이런 얘기잖아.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1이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된 요 값이 x야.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얘가 뭐냐? f의 1이야. 그 다음에 얘가 뭐냐? f의 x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요 점에서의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요 점에서의 기울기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limit x가 1로 갔을 때 x-1분의 fx 마이너스 f의 1을 써줘야 돼. 근데 뭐가 써 있어? x제곱 마이너스 1이 써 있지. 얘는 뭐야? x-1, x 플러스 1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x-1, x 플러스 1이 있는 거야. 요만큼이 뭐야? f prime 1이야. 곱하기 여기다 1 집어넣어봐. 1, 1, 2. 그러니까 2분의 1. 분모로 가야 돼. 분모. 2분의 1이 집어넣어지니까 여기서 얼마야? f prime 1이 3이니까 정답은 2분의 3. 이렇게 빠르게 써주면 되는 거야. 모양 맞추기에 계속 들어가는 거야. 모양 맞추기. 그 모양이 다른 애들은 어때? 내가 알아서 세팅을 시작하는 것이지요. <clears throat> 다음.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봐. 사실은 나중에는 이것도 하지 않아. 그냥 로피탈 정리라는 거를 배워가지고요. 그냥 얘를 그냥 막 두드려 패버려서 그냥 답이 그냥 막 나오게 만드는 걸 또 배우는데, 지금은 이제 처음이니까 이런 모양을 배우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쓰냐면 x-1이 있어. 그러면 여기 봐. x-1 분의 요거는 x제곱 마이 f1이야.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f1을 써. 왜 썼니? 라고 하면 플러스 f1을 또 써줘. 뺏었다 준 거란 말이야. 그럼 어디까지 썼지? 여기까지 썼잖아. 마이너스 f의 x의 제곱 이렇게 써준단 말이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나요? 라고 했을 때 요거 두 개랑 요거 두 개를 잘라버려. 그럼 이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 마이너스를 묶어버려. 그럼 마이너스 으이샤 여기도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리고 나서 얘를 잘 봐. 얘는 어떻게 되냐면 x-1분의 f1, f1을 따로 쓰면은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잖아. 그리고 limit x가 1로 갈 때 여기까지 썼어. 그리고 나서 얘는 마이너스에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f의 x의 제곱 마이너스 f의 1을 써준 거야. 이제 우리가 모양을 맞추기 시작하면 되겠지. 어떻게요? 얘는 뭐냐면 x-1 x 플러스 1이잖아. 그래서 총총 날아가고 1 집어넣으면 여기 2가 되네. 그래서 얘는 요만큼이 2야. 2 곱하기 f의 1 되고 빼기. 그 다음에 얘를 잘 봐. X제곱이 있잖아. 그럼 얘도 x제곱으로 만들어버려. x 플러스 1이면 얘가 뭐가 돼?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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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모양이 같아져 버리잖아. 그리고 왜 얘를 썼지? x 플러스 1 아래 위에다가 이렇게 써줬어. 그리고 얘의 이름이 뭐냐면 f prime 1이 되겠지. 거기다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곱하기 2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한테 주어진 게 뭐였냐면요. f prime 1 얘가 2였고요. 그 다음에 f prime 1은 f1은 2였고 f prime 1은 이게 3이었어. 3. 그러니까 얘는 4 빼기 6 정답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아, 모양 맞추기입니다. 모양 맞추기. 그냥 꿋꿋하게 계속 모양 맞추기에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얘를 보면은 봐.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믿을까? 짜잔 짠. 만약에 5분의 7이 있어. 5분의 7이 있으면 5분의 1로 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그 다음에 요걸 갖다가 어떻게 해버려? 요거를 그렇지. 요거를 어떻게? 어떻게 해버려? 짜잔. 이렇게 해버려. 선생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얘를 봐봐. 요게 헷갈리면은 이걸 이렇게 보는 거야. limit x가 1로 갔을 때 봐. F의 x 마이너스 f의 1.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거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있잖아. 이거를 x 세제곱 마이너스 1, x 세제곱 마이너스 1로 아래 위에다가 나눠버려. 그럼 여기는 뭐가 돼? 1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숑숑숑 지워주고 여기는 1이 됐어. 그럼 이렇게 됐단 말이지. 그럼 얘는 우리 눈치챘지? 이건 뭐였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 아니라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 세제곱, 아, 정신 차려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움직여 나갈 거 아니야. 그러면 요만큼이 뭐야? limit x가 1로 가니까 요만큼이 f prime 1이 될 거 아니겠어? 그 다음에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얼마야? 3이지. 그러니까 여기가 곱하기 3분의 1 분의 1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 3이 어디로 가? 어디로 가긴 어디로 가? 위로 올라가면 되지. 3. 그래서 f prime 1이 아까 얼마였냐면 3이었죠. 3분의 3. 정답 1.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되겠어. 알겠죠? 네. 마무리 마저 해봅시다. 어떻게 되냐면 46도 보시면요. 여기서 기울기가 F2, 2에서의 기울기가 3이래. 근데 요거를 딱 보는 순간에 얘는 어떻게 쓰냐면 내가 얘를 이렇게 써볼게. Fx 그 다음에 마이너스 f의 2가 있는데 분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면 얘를 어떻게 쓰냐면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얼마? <clears throat> 2x 플러스 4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이거 인수분해 해가지고 쓸 수 있잖아. 이렇게 썼어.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했냐면 얘를 여기다가 x-2로 나눠버려. 그리고 limit x가 2로 갔을 때 그럼 얘가 뭐가 되죠? f'2가 되는 것이죠. f'2 얘가 얼마이다? 얘가 3이다. 그래서 분모는 3. 분자는 여기다 2 집어넣어. 여기다 2 집어넣어. 4, 4, 4, 4, 3, 12. 정답 4. 풀이 끝. 이런 식으로 풀면 돼. 모양 맞추기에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도 이걸 딱 보는 순간에 느낌이 있다고 하죠. 여기 x-2가 분모에 있어. 그럼 두 배의 여기는 fx-f의 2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뭘 썼어? 마이너스 이걸 썼으니까 여기다 뭘 쓰냐면은 플러스 여기서 마이너스 2 f2를 썼으니까 플러스 a f2. 여기서는 주고 여기서 뺐으니까 똑같은 거지. 분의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f2를 썼잖아. 그리고 limit x가 2로 갈 때, 자, 이제 이거 계산을 해주시면 될 거 아니겠어? 는 limit x가 2로 갈 때, 자, 얘는 뭐야? f'2잖아. f'2 여기다 2니까 요거는 요만큼은 2 곱하기 f'2가 됐어. 자, 이제 요걸 보겠어. 요걸 보면 f2, f2로 뽑아버리면 되겠네. 짜잔. 요거 좌우가 바뀌었는데 어쨌든 여기서 F2로 뽑았어. 곱하기, 자, F2로 뽑으니까 이거는 2-x가 됐어. 분모는 뭐야? x-2. 그러니까 숑숑 날아가고 이건 마이너스 1이 남네. 그러니까 얘 여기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F2, 마이너스 F2. 얘가 얼마죠? F2가 3이니까 마이너스 3. 이거는 아이고 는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f'2가 얼마죠? 1이네요. 그러니까 더하기 1. 정답 마이너스 1. 풀이 끝. 이런 형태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